2015년 8월 9일 주일 예배로 분주한 교회 마당 한편에 부스 하나가 차려져 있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사랑의 봉사활동 홍보와 후원 성금 모금을 위한 부스입니다.
이게 무슨 나무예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후원나무고요. 후원해주신 분들 성함이랑 어떤 거 이제 지원해주셨는지 적어서 붙이고 있어요.
여기다 붙이는 거군요. 아, 이게 다 후원해 주신 분들이에요?
네.
사랑의 나무에 후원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고 있네요. 이미 우리의 마음은 봉사활동에 가 있었습니다. 8월 13일 이른 아침,
부안 지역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신.
성광 사랑의 봉사단 127명은 2박 3일간의 봉사활동 일정을 향해 출발합니다. 전라북도 부안군 하서면 백련리. 도착한 우리는 모든 순서를 뒤로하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다른 팀들이 준비에 분주한 가운데 전도팀과 차량팀이 협력하여 전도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체하지 말고
가장 먼저 마을에 나가는 팀이 있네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요, 어린이팀 모여가지고 전도 준비하러 나가고 있어요.
전도 나가시는 거예요?
예.
네.
잘하고 올게요.
네.
전도팀도 주변 마을로 이동합니다. 저 앞에 많은 사람들이 보이네요. 오후 2시부터로 픽업 시간이 안내되었지만 어르신들이 1시간 전부터 나와 계시네요.
여기 마을이 다 나와 있잖아, 오려고.
또 다른 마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르신들이 일찍 나와 기다리시는 바람에 배차 일정이 분주해졌습니다. 정자 옆 수령 130년 된 느티나무 고목처럼 모두들 넉넉한 마음으로 기다려주십니다. 행여라도 안내를 받지 못한 주민들이 계실까봐 전도팀의 발품이 시작됩니다. 눈에 익은 집이 보입니다. 친정집에 온 마냥 마당에서부터 연신 할머니를 부르며 들어갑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기다리셨나봐요. 잘 지내셨죠? 잘 지내셨죠?
네.
아유, 네.
잘 나왔구나.
아, 어떡해. 할머니.
아, 할머니 더 젊으셨네?
어머.
어?
아니.
96이신 박화래 할머니는 올해도 정정하시네요.
저기는 아드님은?
서로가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네, 이제 저희 이제 올해 오고 이제 내년부터는 안 와요.
그러나 곧 만남의 기쁨과 헤어져야 하는 아쉬움이 교차합니다.
네. 저희가 2년씩 다니거든요. 네, 이제 내년에는 다른 데로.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또 다른 집을 찾아 나섭니다.
아, 계시네. 안녕하세요.
여기 비치마을.
그때 오시지 않았었어요? 어디로 나가세요?
여기 며느님 어디 출근하시나 보죠?
고생 많다며 건네주시는 따끈한 옥수수와 시원한 물 한 잔에 피곤이 싹 가십니다.
요양보.
그러시구나.
네.
이것도 재밌어요. 작은 거지만 감사하고, 그죠?
예.
네, 맛있고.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 다 즐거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재밌고 좋아요.
이 땡볕에 나와서 이렇게 골목골목 마을마을 집집마다 돌아다니시는 건데
네. 아니요, 보람 있고요.
네.
또 하나님 기뻐하실 거라 좋아요.
그렇죠. 예.
어떤 보람이 있으세요?
네. 여기 이제는 시골 사람들은 하나님 누군지 잘 모르지만 우리가 이렇게 왜 이렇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을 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복음이 뭔지 몰라도 아, 감사하다.
그렇죠.
그리고 어제도 차 타고 간다고 할머니가 너무 감동했다고. 작년에도 하고 오늘도 했는데 그 아이들이 이렇게 신발 담아주고 또 화장실 모시고 가고 이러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고 감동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 보람을 느껴요. 그리고 참 우리 교회에서 참 좋은 일을 하는구나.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생각을 했어요. 네.
갈게. 내년에 못 와.
길가 강아지들에게도 인사를 남기네요. 내년에는 이 길이 또 어느 곳으로 이어질까요? 고추 말리기에 한창이신 할머니, 차 기다리시다가 다시 들어오셨답니다.
아, 그래요? 아,
가시자는 말에 순식간에 꽃단장하고 나오십니다. 비득치 마을 공군 새마음교회. 어르신들이 속속 도착하십니다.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다 알지요. 이 불악에 사는데 모르면 콜라지.
네.
오, 왜 있어? 아이고, 잘 오셨네.
이웃 주민도 이곳에서 오랜만에 만났네요.
접수대에서 혈압 측정과 당뇨 검사 등 기초 검진을 합니다.
챙겨가셔야 되고.
간단한 문진과 함께 진료 과목이 정해지면 안내팀이 1대1로 모시게 됩니다. 정형외과와 영양제 주사실. 정형외과는 부녀와 부자가 각각 팀을 이루었습니다. 아내는 밖에서 내과 진료 중입니다. 영양제 주사팀.
피부가 더러져 버렸어.
밭일로 인해 할머니의 피부가 새까맣게 타버렸습니다.
팔찌 어디서 이렇게 예쁜 거 하셨어? 누가 사다 줬어요? 딸.
딸이 사준 팔찌는 풀린 적이 없는 것 같네요.
근데 이렇게 주사 찌르고 하는 거 이렇게 보기에 안 힘들어요?
네, 작년에 왔어가지고 익숙해요.
주사바늘 보기가 쉽지 않을 텐데도 익숙하다고 웃어 넘깁니다. 한켠에서는 복음전도에 여념이 없습니다. 링거액을 더 이상 걸어놓을 자리가 없어 발 마사지실로 이동합니다. 손주 같은 학생들이 어르신들을 조심스레 모시네요. 어리지만 야무지기도 합니다.
할머니, 움직이 어디 가고 싶으시면 얘기하세요. 이걸 잘못하다 그냥 가면 이게 주사가 빠져버려요. 이거 맞으시면 돼요.
이쁘게 하려네.
예쁘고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좋은 일이 어디가 있어요?
성진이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이렇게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수액도 높이 들어야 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많이 해봤어요?
아니, 조금 해봤어요.
언제 해봤어요?
작년부터.
작년부터? 봉사활동 작년부터 왔어요? 근데 이렇게 안 힘들어요?
네, 힘들진 않아요. 이젠 다 알고 있어요.
이젠 다 알고 있어요?
성진이의 이젠 다 안다는 말이 빈말이 아니었네요. 발 마사지실도 빈자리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할머니 발처럼 이런 발은 내가 처음 본 것 같아요.
똑같은 하나요.
근데 이 살이
할머니 발이 어떠신 거예요?
이 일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요. 이 살이 손톱처럼 돼버렸어요.
이거 예.
네, 좋아요. 네, 시원하고.
예.
이런 처음이요, 처음이요. 나 생겨나고 처음이요.
그러세요? 처음 받아보세요?
응.
우리 청년이 이렇게 해드리니까 어떠세요?
그러게요. 안쓰러워요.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다 많이 혼자서 다 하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좀 제가 좀 해주고 싶어요. <laughs> 이런 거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걸, 느끼지 못했던 걸 또 이렇게 진짜 일산 성광교회 이 사랑의 봉사단으로 의해서 우리가 이런 거 이렇게 보면서 체험하면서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 같아요.
한방시술도 빼놓을 수 없는 인기 코스입니다. 밖에서는 이미용이 한창입니다. 큼지막한 거울까지 구색은 다 갖추었네요.
어떠세요? 이발하시니까 기분 어떠세요?
기분 좋아요.
어떻게 좋으세요?
글쎄요, 그냥 좋아요.
아, 이렇게 그냥 와서 해주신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염색하게 해주니까 좋죠.
네.
고맙죠.
특별히 남자 미용사인데.
아, 고마워요.
저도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이 오늘 10년은 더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침도 맞고 마사지도 하고 내과 검사해서 약도 타고 어저께는 닌기 맞고.
아, 그러셨어요?
예, 다 했어요. 할 거.
작년에도 혹시 오셨어요?
작년에는 안 왔어요.
올해 처음이시구나.
예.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laughs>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공문이 왔던데요.
우리 저 전도팀에서.
예. 너무 잘해줘서 고마워요. 발 마사지를 너무 잘해주대요.
발 마사지가 좋았어요?
예.
다른 그 우리 봉사보다 참 잘 해주는 것 같고 좀 1년에 한 번씩이라도 좀 계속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 우리 욕심인데.
여학생 손을 꼭 잡고 나오시는 할머니. 어느새 친손녀가 된 것 같습니다. 포청천이 전부 부안에 계셨네요.
고맙죠. 아유, 얼마나 고맙다고. 참. 아, 이런 말이 그렇지, 이런 촌에 와서 촌 사람들 참 많이 외로운 사람들 많아요. 참 고맙죠.
주민들이 다 좋은 양반들이라고 해요.
예.
학생이고 그리고 다 좋은 양반들이라고 다 그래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몇 년 안 오더라고.
내년에 못 본다는 아쉬움을 애둘러 감추십니다.
누가 누가 이렇게 해주겠어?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나 와서 이렇게 해주지.
아, 아, 예. 아유.
박하래 할머니는 대화꽃이 활짝입니다.
아이고, 이런 늙은이를 이렇게 도와줘서 얼마나 좋아요.
고마우세요. 아유.
아이고, 고마워요.
예. 할머니, 안녕하세요. 오래도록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굉장히 유익한 도움이 많이 되죠. 차량이 없으시고 어르신들은 그러시다 보니까 또 건강도 안 좋아가지고 허리, 다리 이렇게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서 부안읍에까지 머리 염색한다든지 머리 자른다든지 무슨 뭐 병원에 가신다든지 그러실 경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주님을 섬기고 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고맙습니다.
모두가 기다리던 식사 시간. 매콤한 제육볶음과 구수한 된장찌개네요. 돌아오는 아이들이 꽤 많이 늘었습니다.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칠까 그럼?
전문 시설팀도 들어왔네요. 역시 야외에서 함께 먹는 밥이 제일 맛있습니다. 설거지하는 성광교회 남자 집사님들 멋지십니다. 저녁 시간, 주민들이 다시 모여듭니다. 특별 공연이 열렸습니다.
사람은 어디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지 아세요?
복음이야말로 어르신들께 가장 특별한 순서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자유로운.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박수를 높여 보내십시다.
우리 모두는 마음을 담아 가시는 걸음걸음을 축복하였습니다. 우리 사랑의 봉사단은 아버지의 사랑으로 부안 지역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가 되었고 하나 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부안에 역사하셨습니다.
저는 이번 사랑의 봉사활동을 통해서 두 번 뜨겁게 감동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땀을 뻘뻘 흘려가며 최선을 다해 열정으로 기쁜 마음으로 헌신한 모습을 볼 때 너무 감동했습니다. 두 번째, 이 지역에 있는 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하는 모습을 볼 때 또 감동을 했습니다. 이런 사랑 처음 받아봤습니다. 내 생에 처음 있는 경험입니다. 감동하며 예수 믿겠다고 하고 그리고 교회 나가겠다고 할 때 제 마음이 얼마나 뜨거워지고 감동을 받았는지요. 하나님이 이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기쁨으로 받으실 겁니다. 우리 교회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성숙되어지고 성장되어지고 이렇게 우리의 길을 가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떠나지만 하나님은 이곳에 계속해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연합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